아내만 38명 세계 최대 가족 거느린 인도 남성 76세로 사망. 아내 38명, 자녀 89명, 손주 33명 등을 둬 세계 최대 가족의 가장으로 불린 인도 남성 시온 아차나 지어네이 채너가 13일 76세로 세상을 떠났다. 인도 동북부 미조람주의 주총리인 조람탕가는 이날 자신의 트위터에 미조람은 비통한 심정으로 시온 아씨에게 이별을 고했다고 썼다. 조람탕가 주총리는 아내 38명과 자녀 89명을 둔 그는 세계에서 가장 큰 가족을 이끈 것으로 여겨졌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시온 아가족 덕분에 그 마을은 중요한 관광명소가 됐다고 덧붙였다. 인도 언론에 따르면 시온 아는 미조람의 주도 아이졸의 한 병원에서 세상을 떠났다. 평소 당뇨와 고혈압을 앓아온 시온 아는 최근 상태가 나빠졌고 지난 11일 의식 불명 상태가 됐다고 더힌두는 보도했다. 의사 랄린트루앙가 자하우는 NDTV의 시온 아는 자택에서 치료를 받다가 상태가 악화돼 병원으로 급히 옮겨졌으나 도착 때 이미 사망한 상태였다고 말했다. 그의 아버지가 1942년 창시했으며 400여 가족으로 구성된 집단이다.